결국 물가는 폭등이라. 미국 시장도 으스스. 왜 이런 말이 나올까요? 트럼프 관세가 미국의 소비자 물가를 결국은 올린다는 이야기예요. 한번 보실래요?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입니다. 피씨이 물가지수. 이것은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가장 중히 여기는 지표예요. 그런데 물가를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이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사월에 이 점 일 퍼센트잖아요. 오월에 이 점 삼 퍼센트, 유월에 이 점 육 퍼센트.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모양새예요. 물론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육 점 팔 퍼센트 정도는 아니지만 물가가 올라간다는 것은 기정사실화돼 가고 있죠. 근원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는 더 많이 올라갑니다. 이 근원이라는 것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계절성이 강한 거 있잖아요. 농산물 빼고 또 일시적인 게 강한 거, 유가 빼고 나머지를 가지고 물가 지표를 조사하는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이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오 점 사 퍼센트보다는 낮지만 지금 근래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이 점 구 퍼센트죠. 그때 이후로 최고치입니다. 게다가 사월에 이 점 오 퍼센트가 오월에 이 점 칠 퍼센트, 유월에 이 점 팔 퍼센트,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끝일까? 지금 시장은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제 팔월 일일, 예, 팔월 일일부터 미국의 상호관세가 부과되기 시작했습니다. 각 나라들에게. 상호관세가 부과되기 시작을 하면 상호관세율이 적지 않잖아요. 지금 필리핀만 하더라도 십구 퍼센트, 영국도 십 퍼센트입니다. 예, 인도네시아 십구 퍼센트고요. 대한민국 십오 퍼센트, 일본도 십오 퍼센트, 베트남은 이십 퍼센트고요. 여기에 유럽연합도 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세금이 많아요. 예, 지금 기존에 관세를 내지 않다가 적어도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 브라질이 오십 퍼센트거든요. 캐나다는 삼십오 퍼센트고 멕시코는 삼십 퍼센트예요. 이렇게 매겨되면 과연 미국의 물가가 괜찮겠냐 이거죠. 결국은 물가가 올라간다 이거. 물가가. 물가가 올라가면 시장에는 굉장한 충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고용은 좋다고 이야기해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 주 기준으로 이십일만 팔천 명이 신규 실업수당을 청구했으니까 사 주 이동평균보다 낮아요. 이십이만 구천오백 명보다 낮으니까 아직까지는 끄떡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앞으로 상황은 달라질 거다. 앞으로 상황은 더 나빠질 거다. 이렇게 보는 게 시장의 예측입니다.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어떻게 돼요? 우수수예요. 우수수. 와르르 무너지듯 무너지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약보합으로 마감은 했어요. 영 점 영삼 퍼센트 떨어져서 칠 점 이이가 빠졌거든요. 이만 천백이십이 점 사오로 마감을 했어요. 그러나 시작과 동시에 나스닥은 기술주 중심이잖아요. 매그니피센트 세븐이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쭉쭉 나중에는 빠져나가잖아요. 이제 시장이 걱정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게다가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영 점 삼칠이 빠졌고요. 이십삼 점 오일이 빠져서 육천삼백삼십구 점 삼구로 마감했고요. 예, 다우산업 지수 블루칩 중심입니다. 영 점 칠사 거의 급락입니다. 삼백삼십 점 삼이 빠졌고요. 사만 사천백삼십 점 구팔. 전체적으로 여러분 시장이 불안하죠. 장 초반에 올라가던 주가가 계속 무너지듯 무너지잖아요. 저는 이것이 불안하다는 거예요. 시장이라는 게 여러분 한번 올라갔다가 그 다음날 더 많이 떨어지고 한번 조금 올라갔다 그 다음날 더 많이 떨어지고 이것은요 붕괴 조짐이거든요. 저는 충분히 시장에 그런 불안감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시장에서는요 너무 많이 올라서 그 올란 것에 대한 불안감이 시장에는 지금 퍼지기 시작을 했다. 공포 바이러스가 시장 전체를 예, 휘어잡고 있다. 이렇게 봐도 저는 틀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제 개별주적으로 갈까요? 필라델피아반도체지수 오늘 삼 점 일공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오천육백칠 점 구이까지 빠졌어요. 굉장히 많이 빠졌죠. 일반적으로 보다 더 많이 빠졌습니다. 엔비디아도 오늘 영 점 칠팔 퍼센트 빠졌어요. 백칠십칠 점 칠팔 달러까지 떨어졌으니까요. 많이 빠졌죠. 여기에다가 알파벳도 이 점 삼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백구십이 점 팔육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 것도 있습니다. 많이 오른 것도 있어요. 메타는 십일 점 이오 퍼센트 올라서 폭등했습니다. 칠백칠십삼 점 사사가 올랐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러나 아마존은 일 점 칠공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이백삼십사 점 일일까지 올랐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시장의 분위기는 삼 점 구오 퍼센트 오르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오백삼십삼 점 오공 달러로 마감을 했거든요. 그러나 애플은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떨어졌죠. 당연히 떨어졌습니다. 애플이 영 점 칠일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테슬라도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테슬라도. 테슬라도 삼 점 삼팔 퍼센트 떨어져서 삼백팔 점 이칠 달러 기록을 했거든요. 전체적으로 보면 여러분, 시장에 으스스한 공포감이 없지 않아 있죠. 저는 그 공포감이 보입니다. 워낙 시장이 지금 많이 올라서 거품이 끼어있다는 것을 투자자들도 지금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만큼 시장에 불안감이 커졌다는 것은 반드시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시장도 외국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외국인들의 동향을 저는 굉장히 그리고 유심히 그리고 경계감을 가지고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기관 투자가들은 그때 그때 익절매가 된다고 하면 팔아치우는 경우도 있고요. 또 정부의 어떤 정책의 보조에 맞춰서 기관 투자가들은 투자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상황을 예의주시하고요. 예, 그러면서 경계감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겠다. 그 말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가장 중시 여겨야 되는 것은요, 미국 관세발 물가 폭등이 오지 않을까. 이것은 그 어느 때보다 예민하게 챙겨야 됩니다. 관세가 올라서 물가 폭등이 되면 소비가 그만큼 무너질 수 있거든요. 소비가 무너지면 이제 기업 실적도 무너집니다. 그렇게 저성장의 고물가, 스태그플레이션이 터질 수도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고 시장을 보셔야 돼요. 미국이 스태그플레이션이 터지면요, 전 세계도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황이 올 수도 있고요. 더 심하게는 대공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에 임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해서 드리겠습니다.